데살로니가전서 강해 7번째 깨어 있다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한테 자주 깨어 있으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제자들한테만 하신 게 아닙니다. 마가복음 13장 30절에 보면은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깨어 있으라는 말이 제자들한테만 하는 말씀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한테 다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깨어 있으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밤에 잠도 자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라 이런 뜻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뜻일까요? 지난주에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함께 데리고 오실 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예수 때문에 죽은 사람들, 즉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고 핍박을 받고 순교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말하는 거다 그랬잖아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다시 깨어난다는 겁니다. 우리말에 죽었다 깨어나도 그런 일은 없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런 말 들어보셨죠? 절대로 무슨 일이 있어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사람은 깨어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분명히 죽었는데 왜 잔다고 말할까요? 성경에서 죽었다는 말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몸이 죽은 거를 죽었다고 말합니다. 또 하나는 영혼의 죽음을 말할 때 죽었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육체, 즉 몸은 죽었는데 영혼은 살아있는 경우를 잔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럼 육체는 살아있는데 영혼이 죽어있는 경우도 있을까요? 우리 몸은 살아있는데 영혼이 죽어있는 경우 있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살아있으나 죽은 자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살아있으나 죽은 자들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사도 바울이 아주 놀라운 말을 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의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이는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 영혼을 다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계속해서 불순종의 영, 바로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총 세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몸과 영혼이 다 살아있는 사람. 두 번째는 몸은 살아있는데 영혼은 죽어있는 사람. 세 번째는 몸은 죽었는데 영혼은 살아있는 사람. 이렇게 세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첫 번째, 몸과 영혼이 다 살아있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몸과 영혼이 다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 몸은 살았는데 영혼은 죽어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 안 믿고 하나님이 없다 하는 사람, 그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다른 말로 살아있으나 죽은 자들 이렇게 말하죠. 자, 세 번째, 몸은 죽었는데 영혼은 살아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입니다. 예수 때문에 죽은 사람들이죠. 자, 그럼 네 번째는 없나? 몸과 영혼이 다 죽은 사람은 없나? 있습니다. 바로 마지막 최후 심판 때 영원한 불못에 던져질 사람들이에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단자들, 우상숭배자들, 음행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입니다. 자, 그러면 깨어난다는 말과 깨어있으라는 말이 이게 두 개가 같은 뜻일까요? 깨어난다, 깨어있으라. 우선 깨어난다는 말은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는 것, 즉 부활하는 것을 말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말합니다. 반면에 깨어있으라는 것은 살아있는 사람한테 하는 말이에요. 자, 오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면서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때와 시기, 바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와 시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때와 시기는 아무도 모른다고 하셨어요. 아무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마태복음 24장 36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의 때는 아무도 몰라요. 누가 안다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겠죠. 근데 생각해보면 그때가 언제인지를 아는 게 그렇게 중요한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 사람 있잖아요? 지금은 안 믿고 싶고 나중에 죽기 전에 믿겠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이 언제 오시는지가 중요하죠. 실컷 죄 짓다가 예수님 오실 때쯤 돼서 회개하면은 천국 가거든요. 여러분, 회개하면 천국에 갑니다. 회개하면 지옥에 안 가요. 근데 지옥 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왠지 아세요? 죄 짓기 바빠서 회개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죄 짓기 바빠서. 그래서 오늘까지만 죄를 짓고 내일 회개하자. 그게 어리석은 생각인 게요. 사람이 언제 죽을지 모르거든요. 또 죄의 유혹이 얼마나 집요한지요. 회개하지 못하게 자꾸 발목을 잡습니다. 죄의 유혹이 얼마나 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에게 쓸 것이 없다. 왜냐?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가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이 말이 얼마나 의미심장한 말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기 사도 바울이 주의 날이 그냥 도둑같이 이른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잘 보세요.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가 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도둑이 꼭 밤에만 듭니까? 낮에 들 수도 있잖아요. 밤에만 도둑이 들라는 법이 없잖아요. 근데 밤에 도둑같이 이를 거다. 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밤은 그냥 밤이 아닌 거예요. 뭔가 악한 영이 지배하는, 즉 마귀와 어둠의 세력이 지배하는 밤인 거예요. 자, 그 다음 3절을 보세요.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미리 경고라도 해주면 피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평안하다, 안전하다, 걱정하지 말라고 하니까 어때요? 다들 안심하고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재앙이 닥친다는 겁니다. 마지막 심판이 그렇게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할 때 갑자기 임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가짜 목사들이에요. 자, 그런데 보세요. 그렇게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거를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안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알까요? 자세히 안다는 거예요. 누가 이야기해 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아는 거죠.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3주 동안 있으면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 복음을 듣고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 3주 동안 주님의 재림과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안다는 말은 지식이 아닙니다. 경험적으로 아는 걸 말해요. 자, 그렇다면 바울이 주의 날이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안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안다는 걸까요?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심판의 날이 도둑같이 이를 줄을 아십니까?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아세요? 경험해 보셨어요? 아니 목사님, 심판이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걸 경험합니까? 심판을 경험한 사람이 없죠. 맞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심판이 언제 오느냐? 밤에 도둑같이 임한다는 것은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경험적으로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다 같이 4절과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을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자, 어떻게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온다는 걸 알 수 있느냐? 너희는 빛의 아들이고 낮의 아들이기 때문이라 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둠이 없으면 빛도 없습니다. 빛과 어둠은 상대적이죠. 그뿐인가요? 삶과 죽음, 선과 악 다 상대적이에요. 이 말은 빛이 없으면 어둠도 없다, 또 선이 없으면 악도 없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경험적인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옛날에 그 이문열 소설가가 쓴 어둠의 자식들이라는 소설이 있었어요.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그 소설에 보면 도시 하층민의 삶을 다루고 있습니다. 빈곤과 폭력에 매몰된 사람들의 비참한 삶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근데 주인공이 그런 폭력적이고 악한 환경에서 자꾸 벗어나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결국은 사회적인 억압과 개인적인 무력감 때문에 다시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둠을 경험해 본 사람이 빛의 소중함을 압니다. 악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선이 얼마나 좋은지를 아는 거예요. 경험해 보지 않으면 그게 좋은지 나쁜지를 모르는 겁니다.
이거는 죽음의 문턱에 가본 사람만이 삶의 소중함을 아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보다 사고로 장님이 된 사람이 더 불행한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죄를 져본 사람만이 죄사함의 은혜를 알아요. 로마서 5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됐습니까? 착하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너 그렇게 착하게 사니까 내가 구원해 줄게. 너 천국에 와라. 그렇게 해서 예수 믿게 됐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의롭다함을 얻은 겁니다. 그야말로 어둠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겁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본문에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임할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안다. 어떻게 아느냐? 바로 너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어둠 가운데 살았지 않았느냐? 그때 너희 마음이 어땠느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빛의 자녀가 되고 낮의 자녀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 빛이 얼마나 좋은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를 너희가 경험해서 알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다 같이 본문 6절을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 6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여러분, 여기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려라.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여기 잔다는 건 죽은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살아있는데 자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세상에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다 그랬잖아요. 첫째는 몸과 영혼이 다 살아있는 사람. 두 번째는 몸은 살아있는데 영혼은 죽은 사람. 세 번째는 몸은 죽었는데 영혼은 살아있는 사람. 이 중에 세 번째는 죽은 사람이니까 해당이 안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라는 거는 첫 번째, 두 번째 중에 어디에 해당될까요? 몸과 영혼이 다 살아있는 사람에 해당될까요? 아니면은 몸은 살아있는데 영혼은 죽은 사람에 해당될까요?
자, 그렇게 몸은 살아있는데 영혼은 죽은 사람을 뭐라고 한다고 했습니까? 살아있으나 죽은 자들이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자, 거기에 해당될까요? 아닙니다. 왜냐? 예수님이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지 않고 육체를 따라 사는 겁니다. 자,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흔들어 깨워야 돼요. 정신 차리라고, 빨리 일어나라고 깨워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바울이 오늘 또 뭐라고 말합니까? 7절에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자, 우리가 어디에 속하였다고요? 낮에 속했다는 거예요. 왜냐, 이제 주님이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어둠의 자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이 참 기가 막힌 말이에요. 여러분, 호심경이 뭔지 아십니까? 호심경? 군인이 전쟁터에 나갔을 때 자기 심장을 보호하는 쇠로 만든 철판을 말합니다. 그걸 호심경이라 그래요. 그 호심경을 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심장은 생명과 직결됩니다. 심장을 다치면 죽어요. 그 호심경이 뭐냐? 바로 믿음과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무기가 뭔지 아세요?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무기, 바로 우리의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귀신을 쫓을 때 우리의 뭐를 체크한다고 했습니까? 우리의 믿음을 체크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는 네 믿음대로 될지니라. 그러면 귀신이 쫓겨나가잖아요. 그 다음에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 바로 사랑입니다. 왜냐? 사랑은 모든 걸 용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당할 무기는 없어요. 그러니까 마귀한테 없는 게 두 가지예요. 첫째는 믿음이고요. 둘째는 사랑입니다. 그럼 마귀는 뭘 갖고 싸울까요? 마귀는 뭘 가지고 싸울까요? 마귀가 가진 무기가 뭘까요? 마귀도 공격을 하지 않겠어요, 우리를? 그게 뭘까요?
우리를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만드는 마귀의 결정적인 무기, 그게 뭘까요? 바로 의심입니다. 믿음의 반대가 그래서 의심이에요. 사랑의 반대는 뭐죠? 사랑의 반대, 미움이잖아요. 마귀의 가장 큰 무기는 의심과 미움이에요. 근데 이 둘이 쌍둥이입니다. 마치 동전의 양면과도 같아요. 의심이 들면 사랑할 수 없어요. 그렇잖아요. 의심이 들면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늘 의심하게 만들어요. 뭘 의심하게 할까요? 우리의 구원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자, 투구는 머리를 보호하는 거잖아요. 머리도 생명과 직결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 이걸 의심하면 안 돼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마귀는 자꾸 이걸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게 만들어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 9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다 같이 10절과 11절을 우리 같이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자, 여기 10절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인지 모릅니다. 자, 깨어있다는 거는 죽은 사람한테 하는 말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한테 하는 말이라 그랬잖아요. 바로 우리한테 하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바로 우리죠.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영이 깨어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럼 깨어있든지 자든지 그랬는데 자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예수 안에서 자는 사람들, 바로 예수 때문에 죽은 사람들을 말하죠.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다 깨어나서 부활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지금 살아있지만 잠시 영적인 잠을 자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까요? 마귀의 거짓말에 속아서 자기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지금 정신을 차리고 빨리 깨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겁니다.
바로 깨어있는 자와 자는 자 둘 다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신 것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닙니다. 라고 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시기 위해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이 사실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이 사실을 마음속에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고 영적인 전쟁터에서 날마다 승리하시는 우리 에벤에셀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